자, 자, 녹화 시작. 오수관, 오수관 일품 옥외 오수관 일품 옥외 오수관. 자, 녹화 시, 시작. 자, 그렇지. 스톱. 좀 빼봐. 좀, 좀 빼봐. 자, 여기가, 여기가 요 기존 화장실. 여기가 기존 화장실 첫 번째, 첫 번째 티슨 자리, 첫 번째 티슨 자리. 자, 천천히 넣어봐, 이제. 그거 넣어봐. 알았어.
상당히 들어갔는데.
음, 십칠 미터 들어갔어. 스톱, 스톱, 스톱. 가만히 있어봐. 스톱. 조금 빼봐. 스톱. 아, 이것이 문제네. 이거 십칠 미터 지점에서 이렇게 됐다. 십팔 미터, 어이, 봐봐. 십팔 미터 지점에서 이렇게 났네. 십팔 미터 지점에서. 그러면 십팔 미터 지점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아니, 여기서, 여기가, 여기서 봐.
아니, 이제 저 삼비기 한번 하라니까. 어이.
어.
십팔 미터 더 자질해봐. 십팔 미터.
아니, 저리 가, 가면 돼.
아니, 아니, 아니. 자질해봐. 십팔 미터.
저기가 이십일 미터가 표시돼 있어.
음. 어, 여기.
어,
아, 저기 좀 빨리 와서 보라고 해서.
어.
자, 이 지점에 십칠 점 구 미터, 이게 십팔 미터는 아니야, 다름없어. 이 지점에 파이프를 갖다 연결, 요렇게 꼽아놨네, 요렇게.
아,
지나가는 게 요 오수관 요 뽕따기를 해갖고 파이프를 갖다, 예, 예, 예.
안 자르고
아니, 너무 기, 깊이 넣어버렸다, 그 말이요.
깊게. 지금 이, 이게
어.
옆에.
아, 거기구만.
예, 예, 예. 이게 똥관이거든, 이게.
아, 그것 때문에 안 나온 건가 그러면?
아, 이제, 이제, 그것은, 그 관계는 저기, 뭐, 홀 바닥까지, 이게, 요건 요것대로 노즐을 넣어봐야 되고, 예? 하수관은 하수관대로 이제 넣어봐야 돼. 그게, 아, 요것은 똥관이고, 아까 우리가 갔던
아까 집에 갈 때는 그거 안 보였잖아요.
아, 우리는 아까 이쪽 거.
것은 생활 하수관이고.
이리 와봐요. 봐봐요. 아까 그건 요리 간 거고, 저기 구멍 두 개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원래 이건데?
여기고, 요건,
이쪽 구멍인데?
아니, 지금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여러 개 있고 여러 개 있는데, 요것은 똥, 똥이고, 요것은 생활 하수요.
그러니까 원래 이쪽 구멍 아니에요? 아, 또 이거.
싱크대에서 물 쓰면 이제 세면대나 화장실 바닥에서나.
근데 같이 연결된 게 아니었어요.
예, 예. 근데 지금 그 관계를
따로따로.
이제 몰라.
확인하려고.
저기서 연결되는 거 몰라도 여기서는 일단은 그렇게 간 거예요.
일단 여기서는 지금 각각 저까지는, 저기까지는 각각 갔어.
아,
지금 다른
예.
아,
배관입니다.
아, 지금 이게 딱 배관이
이거.
다른 거라고?
달라요, 이거. 예.
예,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거 확인시키려고.
이쪽, 이쪽, 예, 이쪽. 그러니까 이거 물이 안 나오고 이게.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공사를 해야 돼. 이거 자체에서 하든 누가 하든지 간에 공사를 해서 요거 뭐야, 이, 뽑아 불고 여기까지만 빼야지. 그래야 요리 나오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내용을 이제 확인시키려고 내가 얼려도 뭐란 거예요.
아, 여기 보기, 보니까 여기 막혔네. 그 구멍도.
아, 이제 막힐 수밖에 없죠. 이제 이런 상황에는. 이제 요관은 요관대로 이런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그 생활 하수는 이제 이제 하수관대로 아까 사십오 도 부분에다 맨홀을 반드시 써야 되는 것이고, 응? 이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써야 돼.
요 넘어서는 이제 또 어찌된지 모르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내용을 이따 이제 아버님 오시면 이제 이렇게 우리도 말을 하지만 이제 바쁘, 이제 바쁘시니
카메라 또 꺼버려. 카, 카메라 꺼버려.
아, 식사 따로, 여, 여기다가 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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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식사 갖고 오려고 제가.
이제 바쁘시니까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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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보고.
식사 따로, 아, 여기서 갖고 올게요.
예, 예, 그럼 여기서 먹으면 돼요. 예, 예, 식사야. 가서 요 가시면서 요. 지금 나 밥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보게 하려고.
충전해야 되면 말해.
아무튼 수도 없어. 또 잠깐만.
아니, 너무.